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고려가요 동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구글 설문지에서 많은 질의응답 중에 몇 가지 뽑아서 어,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또 지금 이 시간이 어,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가리나 팅커벨을 출연해서 좀 시간을 지체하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고 좀 간결하게 진행되는 점 양해 바랍니다. 먼저 어, 작품이 있었죠. 자, 첫 번째 질문은 감탄사 아으도 영탄법이라고 하셨는데 감탄사와 영탄법의 차이가 무엇인가 했는데, 일단 감탄사가 쓰이면 영탄법이죠. 영탄법이 쓰이는 방법 네 가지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객관적 상관물 대조 부분에서 화자와 꾀꼬리가 대조되는 것이 아니라 녹사와 꾀꼬리가 대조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결국 녹사도 여성 화자를 의미하는 것이니 화자와 꾀꼬리가 대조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나요? 아니죠. 녹사는 임이자, 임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화자라고 하지 않았죠. 그래서 임과 꾀꼬리가 대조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시월령과 십이월령이 잘게 썬 보리수나무, 소반의 젓가락은 화자의 처지와 일치하며 동일시되는 객관적 상관물이자 화자를 비유하는 대상 맞나요? 그쵸? 맞죠? 네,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뭐가 있죠? 자, 보리수나무, 소반의 젓가락, 별의 발현빛 있잖아요. 그쵸? 네. 어, 네 번째, 세셔 감안하여라를 갈수록 아득하구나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상황이 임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임이 없기 때문에 아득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오 번 돈호법은 어떤 시적 표현이냐? 돈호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 호격조사를 써서 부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떤 상황에서 부르는 겁니다. 부르되 이 문학적으로 쓰일 때는 뭔가 누구누구야 라고 해서 그 뒤에 어떤 화자가 표현하고자 하는 정서를 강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진달래꽃이여, 꾀꼬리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돈호법 사용했고요. 유월령의 화자를 비유한 시어로 본문의 형광펜은 발현빛에서만 그어져 있고 학습지에 적을 때는 별의 발현빛이라고 되어 있는데 별 차이가 없는 거네. 일단 벼랑의 발현빛 그리고 버려진 빛 똑같이 핵심은 버려진 빛입니다. 그렇죠? 버려진 빛이라는 것에서 별 차이는 없죠.
칠 번 구월령에 누런 국화꽃 안에 드니가 밖에 국화꽃이 피어있는 것을 보고 임이 없어 쓸쓸한 감정을 느낀다고 하셨는데 왜 국화꽃이 안에 있다고 표현되어 있나요? 학습지는 오프라인 때 주시나요? 학습지는 줬고요. 일단 국화꽃의 의미는 제가 오프라인 설명 때 말씀드렸는데 제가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첫 번째는 국화꽃이라고 하는 꽃이 어떤 계절감이 주는 그 정서가 있습니다. 그죠? 계절은 가을이잖아요. 가을이라고 하는 어떤 정서가 주는 쓸쓸함이라고 해석을 했고요. 두 번째는 국화꽃의 어떤 꽃 향기가 집안에 가득하다. 집안에 가득한데 임이 없다라고 하는 것에서 어, 쓸쓸함을 느낄 수 있다. 세 번째는 국화꽃이 이제 집 안에 피어 있다 혹은 집 밖에 피어 있다라고 교과서마다 해석이 달라요. 그래서 어쨌든 국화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는데 어, 집안에는 임이 없죠. 그래서 임이 없는 어떤 쓸쓸함을 나타내는, 쓸쓸함을 환기하는 객관적 상관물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팔 번 버린 빛, 점여놓은 고로쇠, 그 소반에 저어든 것 같이 화자의 비유적 표현과 객관적 상관물을 동시에 의미한다고 하셨는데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돼요? 어, 일단 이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화자의 정서를 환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 어, 동일시 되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고 감정이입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차이가 있는데, 이 벼랑에 버린 빛과 점여놓은 고로쇠 혹은 잘게 썬 보리수나무라고도 하죠. 소반의 저는 버려진 처지 혹은 누가 들고 간 처지, 그것이 본인의 처지와 같기 때문에 동일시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다 어, 비유를 하게 되죠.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려진 처지, 이것도 버려진 처지, 이건 남이 또 들고 갔잖아요. 그 처지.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 상관물과 비유적 표현을 동시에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구월, 일월령에서 자연과 인간의 대비가 나타났는데 사월령에서는 자연과 인간의 대비가 나타나 볼 수 있죠. 어, 제가 이런 것들이 굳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좀 캐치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를 알면 이제 열 가지 알듯이. 그래서 제가 오프라인 때도 설명을 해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일월령에서 냇물과 화자의 어떤 자연과 인간의 대비가 나타났다면 사월령에서는 꾀꼬리와 녹사님이라고 하는 임과 음, 꾀꼬리라고 하는 자연과 인간의 대비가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죠. 열 번째 질문입니다. 일월령에서 냇물이 얼고 녹고 하는 것과 시적 화자가 홀로 살아가는 게 왜 대조적인지 궁금합니다. 어, 오프라인 때 설명을 했지만 다시 설명을 하자면 어, 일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정월 일월이죠. 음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력 일월 달에 양력으로 바꾸면 이월 정도가 됩니다. 이제 나, 날씨가 따뜻해지고 얼어붙었던 냇물이 얼고 녹고 얼고 녹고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근데 화자는 홀로, 몸이 홀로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외롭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화자의 마음은 계속 얼어붙어만 있는 거예요.
근데 냇물은 얼거놓고 반복하죠. 변, 변화를 하죠. 그래서 화자와 냇물의 처지가 대조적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도입부의 작품 소개에서 시상전개 이질적 특징에 단일 작가에 창작된 것이 아니라고 되어 있는데 사월령에서 화자가 여성 화자임을 알 수 있는데 그럼 시에 나온 화자가 모두 같은 여자인가요? 제가 또 오프라인 때 설명해드렸듯이 이 동동을, 동동의 화자를 바라보는 관점은 닫힌 구조와 열린 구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닫힌 구조라고 보는 입장에서는 화자가 동일한 여성으로 보는 거고요. 아, 열린 구조 입장에서는 화자가 여러 명의 여성이다 라고 보는 관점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관점에 따라서 어, 같은 여잔지 다른 여잔지로 볼 수 있다 라고 하는 거고, 어, 시의 표현법보다 내용에 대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다고 했는데 내용이 별로 없어요. 사실상 세시풍속, <laughs> 자연물 어디에 비유했다. 근데 그런 것들 다 모두 표현법이 많이 쓰였기 때문에 제가 표현법이 좀 많이 표현법을 설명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할애했다고 볼 수 있고요. 어, 다 그 미상이 다 이런 표현법을 아주 잘 써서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미상한테 좀 따져봤으면 좋겠네요. 자, 열두 번째 질문입니다. 각 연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하셨는데 내용상으로는 연결되는 것처럼 느껴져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 어떤 것이 설명이 더 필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뭐 상황 자체가 남녀 간의 이별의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연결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게 일월, 이월, 일월, 이월, 삼월 이게 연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월령에 나타나는 임과 사월령에 나타나는 임의 성격이 다르다. 그죠? 이월령은 만인에 비추실 어떤 고매한 인품을 갖춘 임을 예찬하는 건데요. 마치 어, 임금을 나타내는 의미로 볼 수 있는 반면에 사월령은 하급 관리, 그쵸? 녹산임이라고 하는 하급 관리라고 하는 임의 신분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임의 성격이 좀 다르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연마다 화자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요. 어떤 연에서는 화자가 조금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반면에 다른 연에서는 되게 소극적인 본인의 어떤 그 버려진 처지에 대해서 한탄하는 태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연마다 독자적인 주제가 갇혀 있다라고 하는 거고, 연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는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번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열린 구조와 닫힌 구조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닫힌 구조로 해석했을 경우에 동일한 여성으로 볼 수 있는 어떤 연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열세 번째 질문. 질문이 되게 많네요. 자, 영상 십오 분에서 사연 중 진달래꽃이여라고 하는 부분에 돈호법과 영탄법이 쓰였다고 하셨는데 돈호법이 어디서 쓰였는지, 뭐뭐 여잖아요. 이게 호격조사거든요. 호격조사를 쓰면 돈호법이다. 이 번 시변에서 세셔 가만하에라에서 선생, 선생님은 두 번째 초가집이 적막하구나라고 해석하셨는데 만약 시험에서 초가집이 적막하구나가 아니라 갈수록 아득하나라고 해석하면 틀린 건가요? 아니죠. 이것도 맞죠.
그리고 열네 번째, 송축적이라는 뜻이 임금에 대한 복을 기원한다고 해석 가능하죠. 자, 두 번째, 열, 어, 온조와 열쇼에 영탄법이 쓰였다고 하셨는데 어느 부분에서 영탄법을 알 수 있냐? 이거죠. 니은저와 니은저와 리을쇼가 모두 뭐뭐구나라고 하는 영탄적 어미예요. 그래서 영탄법이라 할 수 있고요. 분연체 형식으로 연을 나누면 얻을 수 있는 효과, 음, 분연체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연마다 나눠가지고 노래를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어떤 효과를 위해서 지어졌다고는 좀 보기 힘든데, 어, 분연체 형식으로 연을 나누면 각 연마다 이제 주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좀 명료해지겠죠? 네. 이런 형, 효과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보진 않았네요. 그죠? 동동의 원문을 해석할 줄 알아야 되나요? 현대어로 풀이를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열일곱 번째, 서사에서 후렴구를 제외한 부분이 송축에 해당하나요? 음, 후렴구를 굳이 제외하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서사가 후렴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 후렴구가 송축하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외하든 제외하지 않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일단 송축에 해당하고요. 서사는. 두 번째, 저미한 발앗에서 화자는 자연물인 객관적 상관물이냐. 그쵸? 잘게 썬 보리수나무, 화자와 어, 자연물을 동일시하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말씀드렸죠. 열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객관적 상관물을 통해 동일시하거나 화자나 임을 비유하는 시어들은 비유법이라 볼 수 있죠. 제가 비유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뭐뭐 같구나, 뭐뭐 다호라를 써서 뭐뭐 같구나 하면 직유법이 쓰인 것이고요. 진달래꽃이여 같은 경우는 진달래라고 하는 보조관념을 통해서 임이라고 하는 원관념을 알 수 있죠. 그럼 은유법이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번째 질문입니다. 곰바의 곰베인데 림베의 해석에 두 가지가 가능한데 신령님이나 임금을 해석하는 이유가 있나요? 있죠. 림베의 뭐 곰베의 림베를 각각 신령과 임금님으로 해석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스무 번째 질문, 화자랑 동일시되는 거랑 감정이입이 다른 것이었나요? 이 부분이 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일시가 되면은 감정이입이 됐다고 설명하면 안 됩니다. 반대로 감정이입이 됐다면 화자와 동일시되는 거라고 설명할 수 있죠. 이해 안 되시나요? 보시면 여기 있죠. 네. 자, 감정이입이 된 것과 되지 않은 게 있어요. 그죠? 감정이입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 것 중에 별의 발현비, 저미한 발앗, 반했죠. 이런 것들은 화자와 동일시되는 객관적 상관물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감정이입이 됐었나요? 아니죠. 감정이입이 됐다고 하는 것은 앞뒤로 수식어나 서술어가 화자의 감정어가 나와야 돼요. 뭐 외로운, 쓸쓸한, 기쁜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없죠. 그러니까 감정이입이 되지 않고 음, 동일시 되더라도 객관적 상관물로 볼 수 있죠.
그죠? 감정이입이 된 객관적 상관물은 저희 동, 우리 동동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죠. 그죠? 하지만 감정이입이 됐다고 하는 객관적 상관물을 보면은 화자와 동일시 된 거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그죠? 그래서 화자와 동일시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감정이입이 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거를 좀 명백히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물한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이미 떠난 이유 궁금해요. 저도 궁금해요. 네, 스물두 번째. 일월령에서 냇물이 얼고 녹고 하는 것과 시적 화자가 홀로 살아. 이거, 아, 제가 지금, 음, 다 동일 질문이었네요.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삼 년에서 높이 켠 등불을 통해서 세시풍속이 연등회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이월에 연등회를 했대요. 그래서 세시풍속이었고요. 어, 자, 보시면 이십사. 자, 고꼬리새랑 녹사의 대조와는 상관없이 화자는 그냥 고꼬리새만 보고 외로움이 심화된 건가요? 고꼬리새랑 녹사의 대조는 일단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고꼬리새와 녹사의 대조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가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 고꼬리새가 그 객관적 상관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꼬리새를 통해서 외로움이 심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단지 이 고꼬리새가 화자와 대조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중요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고꼬리새는 오는데 녹사님이 안 오기 때문에 외로움이 심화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음, 질문이 되게 많습니다. 스물다섯 번째. 일 년이 원래 없었는데 첨가된 내용이란 말인가요? 그쵸? 민간에는 없었는데 고려거한 궁중음악으로 유입되면서 임금을 송축하는 내용이 첨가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월령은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처럼 이렇게 다달이 어떤 세시풍속이나 자연, 자연현상이나 거기에 따라서 화자의 정서를 나열하는 거, 그것이 월령체 시가라고 했고, 이 세시풍속은 모든 달이 있는 경우는 아니었죠. 그래서 열두 달 중에 여섯 개의 달에서 세시풍속이 나왔었죠. 그리고 제가 그 조선시대라고 말했던 것 같은데 조선시대가 아니고 고려시대에 궁중음악으로 먼저 유입이 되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이미 중의적인 의미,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궁중으로 유입되면서 이제 임을 임금으로도 볼 수 있는 어떤 성축적인 내용이 가미가 됐었죠.
녹사님으로 어떻게 화자가 여자임을 아는 건가요? 녹사님이 그 고려시대 관직이라 했잖아요. 그거 남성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녹사님을 기다리는 거니까 그 화자가 여자임을 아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그 소수, 성소수자가 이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여성으로, 여성 화자로 봅니다. 음, 녹사님이 화자가 사랑하는 임이라는 것인가요? 그쵸? 꾀꼬리 새로 화자의 외로운 감정이 심화되는 것 제가 말씀드렸죠. 꾀꼬리는 오는데 녹사님은 오지 않으니까. 그렇죠? 아, 요 질문 있었네. 이거는 오지 않는 임을 그리워하며 원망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서 원망했는지 사월령을 보겠습니다. 어이타, 녹사님은 옛날을 잊고 계신지요? 이 부분에서 이제 그 원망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옛날을 잊고 계십니까? 왜 돌아오지 않습니까? 이런 겁니다. 음, 됐고. 어, 스물여섯 번째도 제가 질문을 받았던 거고. 동동의 성격이 체념과 원망적이라고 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되게 슬프고 외로운 사랑이죠. 오지 않는 님에 대한 원망을 하기도 하고, 어, 버림받은 신세에 대해서 화자의 어떤 체념적인 태도가 나타나기도 하죠. 그래서 원망적, 체념적인 태도가 나타나는 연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체념, 원망 이러면 안 되겠죠. 연마다 독자적인 주제가 있다고 했으니까. 스물여덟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고려가요인 것을 알 수, 제가 숫자를 <laughs> 잘못 썼네요. 스물일곱인데 또 스물일곱이라 했어. 고려가요인 것은 이제 좀 학문적으로 가자면 동동이라고 하는 제목이 고려사 악지라고 하는 그 책에 제목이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어, 고려가요의 세시풍속을 보고 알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녹사라고 하는 관직이 고려시대 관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알 수 있고, 그리고 고려가요의 그 형식적 특징이 있잖아요. 분연체가 있다든지 후렴구가 있다든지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려가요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물여덟 번째, 스물아홉 번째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일단 이십팔. 오월의 약과 구월의 약이 같은 의미인가요? 약이라고 하는 건 그 같은 글자인데 다른 약이죠. 오월의 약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익모초라고 하는 풀로 만든, 익모초 즙으로 만든 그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망으로 화자의 어떤 사랑, 정성을 나타내는 그 의미의 약이었다면, 구월은 이제 국화꽃을 전으로 먹는 그런 약이 되겠죠.
다음 질문입니다. 객관적 상관물 할 때 감정이입이 일어날 때랑 일어나지 않을 때 구분하는 거 되게 쉬워요. 감정이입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의 그 정서를 이입하는 거잖아요. 화자의 어떤 감정 서술어가 수식어나 서술어가 나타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 돼요. 그렇죠? 동동에는 없었죠. 그래서 감정이입이 나타난 객관적 상관물이 없었던 겁니다. 서른 번째. 어, 사물령에서 디녀 나셨다에서 영탄법이 어떠, 어디서 사용됐는지 셨다 이 부분이 영탄적 어미이기 때문이죠. 동동에서의 임은 임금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어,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연모의 대상을 말하기도 합니다. 음... 자, 이래서 오늘 어, 질문 여러 가지 질문들, 또 중복되는 질문들을 제외하고 약 서른 개 내외로 질문을 주고받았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동동이라는 그 고려가요가 좀 어렵죠. 네. 그리고 어, 그 여러분들께서 아, 이 부분 또 제가 필기를 고쳐줬는데 오프라인 때도 고려시대로 바꿔야 되는 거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좀 동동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오프라인 때 질문을 해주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 이 고려가야 동동을 또 잘 공부해서 뭐 내신 시험뿐만 아니라 어, 수능을 준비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